성희야, 기아야, 얘기 좀 해. 그 아저씨가 합의금 이천을 불렀대.
이천만 원? 하, 아, 어떡하냐, 영백이?
근데 영백이 어머니는 합의금 낼 사정이 안 되시나. 일단 쌤한테 알려야 되겠지?
알았어. 가봐. 왜? 또 뭐 할 말 있어?
네. 아, 저는
반장한테 일 교시 끝나고 나한테 오라 그래.
네, 알겠습니다.
선생님, 영백이는 잘못 없어요. 그 아저씨가 완전 나빴던 거고 영백이는 정당방위 같은 거였는데 그러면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선생님이 영백이 그런 애 아니라고 경찰한테 말씀 좀 해주시면.
그건 아닌 거 확실해?
네?
만약에 영백이가 우리 학교 학생들한테도 그런 위험한 행동한다면 난 그걸 미리 막아야 될 의무도 있어. 무턱대고 개편 만들었다가 더 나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야. 알겠으면 가봐.
안녕히 계세요.